중국도 우리나라와 친하고 싶은 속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친미를 하니까 그게 화가 나니까 더 난리치고 보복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저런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할 때 적극적으로 화답을 해서 아, 우리 싫어하지 않는다. 하지만 미국이 너무 중요한 우방이고 우리나라 안보와 직결되니까 그렇지. 너희들도 북한한테 그렇게 위협적으로 미사일 쏘지 마라 하고 우리한테 도움되는 발언도 해주고, 그렇지만 그런 안보에 대해서 하나도 얘기 안 해주고 무조건 너희들은 북한 편만 들지 않느냐, 어쩔 수 없이 친미할 수밖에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자기들이 뭐가 문제인지를 알게 해야 돼. 왜 괜히 친미하겠어 이번 정권이? 북한 편 맨날 들고 유엔 안보리에서 거부권 행사하고 북한 인권 문제 이런 것도, 그리고 미사일 쏠 때 단 한마디도 안 하고, 그럼 우리 입장에서 당연히 친미할 수밖에 없지. 자기들이 어떤 짓을 하는지를 얘기를 해주면서 우리도 너희들 싫어하지 않고 가까이 지내고 싶다는 어필을 해야 돼. 그래서 균형 외교를 너희들도 해라. 자기들도 균형 외교 안 하잖아 지금. 우리 보고 하라면 되는 거야? 일깨워줘야 되지.